안녕하세요. 소망맘입니다. 오늘은 살면서 한 번은 짠테크 책을 읽었는데요. 어, 정리하면서 미니멀 라이프를 하다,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재테크 부분에도 어, 자연스럽게 그 들어간 돈이 좀 줄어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을 책으로 살면서 한 번은 짠테크 책을 읽어보았어요. 그래서 이 책은 유튜버 김짠부님께서 쓰신 책인데요. 어떻게 짠테크를 하고 있는지, 그, 그리고 짠테크를 통해서 얻은 삶의 변화, 이런 거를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김짠부님이 이제 욜로족으로 살았던 이야기를 이야기해요. 쉬지 않고 일하는데 돈이 계속 없다. 그래서 내로라 하는 이제 욜로족인데 행복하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 비교를 하니까. 어, 다른 욜로족들과의 비교, 그리고 아, 나한테 이거 없어. 그래서 이걸 사고 나면 또 쪼들려. 이런 거. 그래서 이제 꿈을 정했대요. 내 집 마련이라는 꿈을 정하고 그 다음에 통장 쪼개기를 했는데, 어, 제가 이 책을 보면서 통장 쪼개기를 하는, 사실 저는 제가 경제권이었거든요. 남편이 다 가지고 있는데 제가 잘 못 관리를 해서 아, 통장 쪼개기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는데, 통장을 김짠부님은 두 개로, 두 개로 쪼갰는데 한 개는 큰 거, 한 개는 작은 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 이게 그러니까 이 두 가지로 어, 저그, 저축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막 이렇게 세세하게 한 네다섯 개 이렇게 안 해도 그냥 두 가지로 관리를 해도 괜찮겠다, 이거는 진짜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게끔 이제, 어, 짠테크를 하고 계셔서 바로 그러니까 어렵지 않게끔 할 수 있는 짠테크였어요. 수입 이백만 원, 지출 이백오십만 원. <laughs> 맞아요. 그래서 맨날 카드를 돌려막기 하고 이렇게 살잖아요. 고정 지출이 얼마인지 카드 내역 삼 개월치를 뽑아보고, 그 다음에 커피도, 어, 커피도 이제 조금 한, 한 달에 만 원, 한 달 이자가 만 원인데 다른 데 백만 원씩 저금, 어, 뭐 몇십만 원씩 저금을 하면, 근데 그 이자를 아낄 수 있다 이런 생각으로 커피를 이제 조금, 어, 줄여보고 했다고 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커피를 줄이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액상 커피 있죠. 그거 사서, 어, 물에서, 집에서 물에 타 먹거든요. 왜냐면 그러면 진짜 커피 향이 좀 많이 좋아. <laughs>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서. 그리고 편의점, 편의점에도 자주 갔대요. 맨날 보일 때마다 갔다는데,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지, 주부고 집에 계속 있다 보니까 편의점에는 잘 안 가게 되는 것 같아요. 대신 아이랑 놀러 갈 때, 어, 편의점에 잠시 들리고, 생활비, 어, 생활이 아니라 생존을 한다는 느낌으로 짠테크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신용카드, 할부로만 살 수 있는 건 내 물건이 아니다. 그래서 사실 많은 분들이 신용카드를 많이 쓰시는데 저 같은 경우도 포인트 때문에 신용카드를 많이 사용하는 편이거든요. 거의 이제 근데 할부로 사는 거는, 어, 조금 자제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 근데 아이 교육에 관련된 거는 저는 할부로라도 결제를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지름신. 그래서 지름신이 오지 않게끔 이렇게 관리를 하는 방법. 그리고 자기 개발, 성과가 없어도 알고 싶으면, 어, 그 김짠부님은 이제 배우고 싶었던 걸 많이 한다고 해요. 그래서 뭐 아이패드 드로잉이라든지 이런 거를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어, 책을 읽는 게 밀리서재도 이용하고 있고 도서관도 이용하고 있고 또 책도 사는 편이긴 하지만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자신이 원하는 취미생활 이런 부분은 좀, 어, 해서 하는 게 좋은 것 같고요. 그걸 왜 아끼라고 왜 사려고 왜 이렇게 하는데 이제 이게, 어, 김짠부님이 처음에 많이 힘들었던 게 이십 대인데 왜 그렇게 살아? 이런 사람들이 많았대요. 근데 사실, 어, 저도 이십 대 때 진짜 힘들게 <laughs> 살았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그 이 책을 보면서 좀 많이 아, 나이 이십 대도 생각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문화생활비 무조건 참지 말고 왜라고 물어보기 꼭 해야 되는지. <laughs> 어, 그리고 가계부, 가계부 쓰기 실전, 자기 위안용이라면 쓸모 없어. 그래서 저도 가계부를 안 쓰거든요. 사실 쓰려고 했는데, 어, 남편이 이제 카드, 남편이 돈을 관리하는데 네가 왜 쓰냐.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이제 최대한 먹고 싶은 거는 먹되 그, 어, 아낄 수 있는 부분에서 아끼자 이렇게 하고 있어요. 선물 마음이 중요한데 그 마음 미리미리 준비할 것. 더치페이 오늘 즐거웠으니 됐다고. 그래서 더치페이를 좀 많이 강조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가계부 언박싱, 명품 언박싱 대신 가계부 언박싱 하고 있다고 하고, 외로움, 요거는 이제 짠테크 가게, 아, 카페를 이제 운영하고 계시고, 아, 원래 혼자서 너무, 그러니까 주변은 그런 생활을 하지 않으니까 너무 외로웠는데 이렇게 짠테크를 통해서 짠테크 하는 다른 사람들을 만나면서 아, 오늘은 얼마 아꼈어, 아, 이 사람은 이렇게 살고 있구나, 이런 걸 어, 그 얻으면서 도전도 받고 또 이제 좀 위로를 많이 받았다고 해요. 기부, 기부가 짠테크에 도움이 된다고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뭐 별거 아니라도 드-, 블로그에 네이버에 콩 기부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티끌 모아 티끌, 흙 무더기라도 만든다. 그래서 이제 티끌 모아서 티끌, 그, 그 티끌이지만 진짜 조그만하지만 흙 무더기라도 만드는 기분으로 조금씩 이렇게 절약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앱테크랑 중고시장 이거 당근마켓도 많이 거래하고 기프티콘을 좀 많이 쓰시고 파시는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축, simple is the best 저축. 그래서 주식, 어, 주식은 샀다 치고 이제 모의 투자 이런 걸 하고 계셨어요. 그리고 부동산, 퇴사, 일 인 브랜딩 해서 에필로그까지, 어, 짠테크를 추천하는 이유, 그리고 욜로에 대한 이야기까지 많이 나눴는데요. 사실 그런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 많은 분들이 이제 그냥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 즐기고 보자 이런데, 그건 너무 대책 없고 미래에 대해서 너무 생각하지 않는 기분이라 가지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어, 재테크를 하면서 또 좀 절약을 하면서 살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고요. 꼭 필요할 때는 이제 쓸 때는 써야지 당연히. 아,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절약을 할 수 있는 경우, 사실 오늘도 집에 선풍기를 틀고 아이가 에어컨 틀어달라고 하는데 이 뛰면 덥잖아요. 그래서 <laughs> 아이는 남자아이니까 뛰어다니니까 그래가지고 에어컨을 틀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야, 아니라 <laughs> 아니야 소망아, 에어컨은 지금은 좀 그런 것 같아. 너무 더우면 틀어줄게. 대신에 선풍기를, 어, 틀어서 선풍기 틀어가지고 덥지 않으면 괜찮고 선풍기 틀어도 덥다고 하면 틀어줄게, 이렇게 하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 물론 손님이 오면 무조건 에어컨을 틀지만 <laughs> 그리고 또 밤에 남편이 있을 때 또 덥다고 하면, 둘이 덥다고 하면 에어컨을 틀지만, 그거 아니고는 집에 혼자 있, 이렇게 오전에 있을 때는 저희 집은 좀 시원한 편이라고 <laughs> 생각을 해서 미안해. <laughs> 그래가지고 에어컨을 조금 최대한, 그러니까 비가 와서 문을 닫고 있어야 되지 않을 정도면 문을 <laughs> 열어놓고 에어컨을 안 틀어주고 있어요. 나는 이것도 조금 짠테크라고 하는데 요즘에 전기 진짜 많이 그 아끼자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최대한 <laughs> 절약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휴, 어머. 그래서 오늘도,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까지 살면서 한 번은 짠테크를 읽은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